안녕하세요. 루디아 화분입니다. 어, 십일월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. 오늘도 눈이 많이 와서 출퇴근, 출근하실 때 힘드셨죠? 하지만 이제 눈이 점점 녹고 있고 이제 겨울이 왔으니까 이런 겨울에 느낄 수 있는 감성을 느끼기 바랍니다. 저번에 신데렐라 꼬마분 세트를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만 모듬 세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신데렐라 모듬 세트가 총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총 여덟 개 세트에 십만 원에 가져갈 수가 있어요. 이 작은 거는 지난번 꼬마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라서 이렇게 종이컵을 비교해 보시면 거의 종이컵만한 사이즈로 볼 수가 있고요. 높이는 거의 칠에서 칠 점 오, 넓이는 구 점 오, 구 센티미터, 여기도 구 센티미터, 이렇게 세 개, 좀 작은 게 세 개가 있고요. 콩분 아니에요. 더, 좀 더 큰 사이즈로 볼 수가 있고, 이십일 번부터 번호로 시작하고 있는데, 네, 높이 팔 점 오, 여기는 칠 점 오, 넓이는 십일, 여기는 십일 점 오까지 이렇게 가는, 네, 사각, 거의 디자인은 사각 속박이 형태로 만들어진 신데렐라 화분이고요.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꼬마 세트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니까 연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높이 팔 점 오, 팔 점 오, 넓이는 십이 점 오, 여기는 십이, 그리고 이렇게 하나, 칠 점, 팔 점 오, 구 점 칠 센티미터. 이렇게 총 여덟 종의 신데렐라 모듬 세트를 해서 네, 특가 십만 원에 가져갈 수가 있고요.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할인되는 가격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꼬마들은 너무 작고 막 이렇기 때문에 연출하기 쉽지 않았겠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포트 같은 거 하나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십일 번으로 보여드렸고요. 두 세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네, 이십이 번까지 두 세트 준비해서 두 세트 모두 동일하게 여덟 구성에 십만 원에 할 수 있고요. 어, 이거는 지금 여기가 살짝 이렇게 크랙이 갔긴 했지만 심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오른쪽은 칠 센티미터, 왼쪽은 팔 점 오, 넓이 십일, 십일, 십이가 가까이 되는 그런 두 개의 사각 낮은 신데렐라 화분이 있고, 여기다가 이렇게 칠 점 오, 팔 센티미터, 구 점 오, 여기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분이 두 개가 있고요. 이건 좀 더 큰 사이즈가 두 개가 있네요.
높이는 팔 센티미터, 십일 점 오, 십이 센티미터. 높이 왼쪽 팔, 구 점 이, 오른쪽은 팔 점 오, 여기는 왼쪽 구 점 오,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. 이렇게 여덟 구성에 십만 원, 육십 퍼센트 정도 할인되는 가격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신데렐라분 이렇게 저렴하게 하는 기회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. 저번에 꼬마 세트보다는 좀 더 연출하기 쉬울 것 같은 멋진 신데렐라 화분 세트를 두 세트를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좀 낮은 사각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좀, 어, 목대 있는 것보다는 낮은 창 종류나 아니면은 야생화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러한 신데렐라 화분이에요. 야생화를 심으면 정말 신데렐라에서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네. 통기성도 좋고 유약을 입히지 않았, 않고 숯으로만 가마 소성을 했기 때문에 숯 본연의 느낌이 나는 재투성이 아가씨 신데렐라 화분이에요. 두 세트밖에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이백사 회, 예, 이십일 번인지 이십이 번인지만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루디아 화분은 새로운 디자인의 화분을 계속 만들고 있고요. 어떻게 하면 식물이 더 잘 자랄까, 어떻게 하면 식물이 더 예쁘게 어울릴 수 있을까, 이런 생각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루디아 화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다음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더 먼저 볼 수가 있으니까요. 다음에 더 예쁜 화분으로 찾아뵐게요. 네, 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